안녕하세요. 세계적인 무명배우 김배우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. 그 사이 좀 바빴어요. 방송도 있었고 일도 있었고, 솔직히 고백하건대 그 사이 잠깐 시간 내가지고 어디 좀 놀러 갔다 왔어요. <laughs> 좀 타지 않았어요? 아, 저 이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자, 그나저나 많이 덥죠? 아니, 벌써부터 이렇게 더우면 이제 본격적인 여름 들어가면 얼마나 더 더울까? 이제는 겁이 나. 아주 징글징글하게 더울 것 같은데 말이죠. 자, 이 더위에 건강관리 좀 신경 많이 쓰시죠? 근데 건강관리만큼이나 입는 옷, 이 패션 관리 좀 신경 쓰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 더워서 지쳐 아주 그냥 힘들어. <laughs> 자, 그 와중에도 예쁘게 입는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. 이 방법이야 우리 브라들이 더 많이 알고 있을 테니까. 자, 먼저 우리 브라들 만나보지요. 아, 이 줄무늬 티셔츠 이거 우리 지난번에 입었잖아요. 마린룩으로. 그래, 그렇잖아도 이거 한 번 입고 버리기 좀 아까웠는데 반바지 예쁘게 반바지에다가 딱 입는 거, 요걸로 한 번 더 만나죠. 오케이, 한 번 더 봅시다. 아, 난 이거 좋아. 저는 셔츠 입는 것도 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셔츠를 입더라도 그냥 입는 게 아니라 밑에 신발하고 이렇게 깔매시 딱 시켜주잖아요. 요런 게 패션 센스거든요. 이런 게. 셔츠 입고 더우면은 이렇게 반바지 입으면 되지 뭐. 반바지 입기 좀 민망스러워하나요? 우리 나이 들어서 반바지 입으면 난 더 멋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, 중년은 중년 나름대로 배가 나왔을지언정 약간 좀 귀엽게도 보이면서 반바지 입는 재미가 있어요. 셔츠에 반바지, 아, 이것도 좋아요. 아, 멋있다 우리 브라더. 이 정도는 리스펙 해야 되잖아요. 내가 나이가 들어서 이런 멋을 구사하고 이렇게 멋낼 용기를, 아, 나 모르겠어. 글쎄, 지금부터 이게 단련이 되지 않으면 그때 가서 하기 힘들 텐데. 아, 나 해볼까 봐. 이렇게 입을까? 아니야, 이렇게 입자. <laughs> 그래, 너무 튀지 않게. 그래. 야, black and white로 이 정도면 게임 끝나지 뭐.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. 아, 나 이렇게 입을까 봐. 저도 여름 데님이 있거든요. 아, 근데 입지를 않았네. 왜 저렇게 카라티? 아니, 너무 좋은데? 아, 이것도 좋은데 색깔 참 곱다. 이런 색깔 겨울에 입기 좀 그렇잖아요. <laughs> 여름에 좀 튀는 색, 원색 그냥 빡빡 힘줘서 입는 거 이게 참 좋은데, 근데 내가 이런 색이 없어. 미리 좀 사둘 걸. 아이 진짜. 야, 이건 일단 비주얼로 먹고 들어가네. 시원하게 보이잖아요. 아, 그렇죠. 진짜 나도 이 색깔 같네 진짜. 그래, 설령 소재가 이게 땀나는 소재다 하더라도 이 정도 색깔이면 좀 시원하게 보여요. 야, 이거 좋다. 아, 이거 입고 나갈까 그냥? 이건 내 거랑 비슷한데 내게 색깔이 좀 진하거든요. 아, 근데 색깔보다 봐봐요. 우리 중년이 돼가지고 가슴 처지고 배 나오고 이러잖아요. 몸이 이러잖아요. 근데 이게 드러내잖아요. 이게 하루아침에 복근이 생기고 이게 갑바가 빵 나오고 막 이러기 힘들어요. 몸은 약간 좀 받쳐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스타일로 밀고 나가면 이 정도 스타일 연출할 수 있어요. 배 나오고 가슴 처졌다고 니트 소재 못 입으면, 아, 진짜 그렇게 따지면 입을 게 하나 없어 진짜. 이렇게 입었으면 좋겠어. 나 오늘 이거 입을까 봐. 역시 이렇게 답이 나와. 이 와중에, 이렇게 더운 와중에도 옷을 예쁘게 입잖아요. 가만있어 보면 티를 입을까? 아, 니트를 입을까? 그러면 카라를 입을까? 라운드를 입을까? <laughs> 그거 맞춰봅시다.
자, 오늘 저는 요래 입고 왔어요. 위에 이렇게 카라 니트를 입었는데 저는 이거 말고도 뭐 다양한 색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매년 여름마다 제가 이걸 입으면서 드는 생각이 이 카라 니트는 진짜 우리 중년 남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옷이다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나이가 들면서 참 자주 입게 됐는데 입으면 일단 태가 나고, 그리고 요즘 워낙에 잘 만드니까 소재 자체가 몸에 쩍쩍 들러붙지도 않고 참 좋더라고요. 근데 약간 저 옅은 색깔 같은 경우는 이 비침 걱정이 생각이 들 거예요. 이런 걱정 같은 것도 있을 거예요. 저는 방송을 하면서 이 니플 패치를 자주 사용을 하는 편인데 여름에 요 찌찌 가리개 니플 패치 이렇게 딱 붙이면 보이지 않고 좋아요. 이런 건 꿀팁으로 하나 좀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바지는 이건 제가 인터넷 쿠팡으로 주문해서 샀던 것 같은데 뭐 브랜드도 모르겠어. 있지도 않은 것 같고 가격이 한 25,000원에서 하여튼 3만원 아래였던 것 같아요. 이거 항아리 바지 검색하면 여러 개가 뜨거든요. 그 중에 하나, 내가 좀 이런 거 정도는 소화를 할 수 있겠다 하는 거 골라서 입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위에부터 아래 바지 그리고 신발은 운동화까지 오늘은 요래 입고 왔어요. 자, 전체적인 느낌적인 느낌. 옷장문을 열었을 때 수많은 옷들 중에 유독 그 옷에만 손이 가는 옷이 있다면 그 옷은 반드시 좋은 옷일 거예요. 뭐 저마다 좋은 옷에 대한 기준들이 다르겠죠. 이 옷은 비싼 브랜드의 옷이거든. 이 옷은 누구한테 선물 받았는데 참 나한테 소중하거든. 이 옷은 입으면 참 편해. 뭐 이런 가지각색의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전 개인적으로 이 옷을 입으면 참 태가 잘 나는 것 같아. 이 옷을 입으면 내가 참 멋있게 보이거든. 이런 옷들이 좀 많아지길 바래요. 저는 그런 의미에서 여름마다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옷이기도 하고 또 입었을 때 태가 가장 잘 나는 옷이 바로 이 카라 니트거든요. 이렇게 좋은 옷 좀 당당하게 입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? 아시죠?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입니다. 늘 말씀드리잖아요. 자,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아시죠? 자, 오늘 또 요래 입고 왔는데 이렇게 입고 그냥 집에 들어가기 섭섭하잖아요. 가만히 있어. 여름인데 좀 원색의 색깔, 빛깔 좋은 옷들 막 이런 거 하나 좀 입고 싶은데 구경이나 갈까? 그까이 거 구경하는데 돈 안 들잖아요. 다 입고 갑시다. 쇼타임.